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정윤 목사입니다. 오늘 신명기 24장 14절에서 22절 말씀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9절 말씀을 먼저 읽어볼 건데요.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버렸거든 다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오늘 말씀은 무엇인가 이제 거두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일부러 정확하게 남겨두어라 라는 말씀을 율법으로 정해놓고 계십니다. 이것은 또한 이웃과 가난한 자 그리고 또 힘없는 자에 대한 배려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 중에서 19절 방금 읽었던 말씀에 남겨두라 라는 말씀을 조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밭에서 곡식을 베다가 밭의 한편을 잃어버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곳으로 가서 다 베어오지 말고 남겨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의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는 가난한 사람들도 먹고 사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배려하고 계십니다. 감람나무 열매를 거두기 위해 나무를 흔듭니다. 그렇게 해서 열매가 떨어지고 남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따려고 다시 보거나 올라가지 말라고 또 20절에 말씀하십니다. 21절에는 포도원에서 포도를 딴 후에 남은 것들이 있다. 아직 포도알이 작아서 따지 않은 것도 있다. 이것을 다시 따기 위해 가지 말고 남겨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알뜰하게 남겨두라 라는 표현이 절대 아니라는 거 아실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배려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땅에는 먹지 못해서 어려움을 당하거나 억울해하는 사람이 없도록 하십니다. 서로 협력해서 먹는 문제를 해결하게끔 하나님 배려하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부분을 통해서 성경 인물 하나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룻이라는 인물입니다. 모압 땅에서 나오미가 돌아왔을 때 자신의 기업은 이미 다른 사람의 손에 들어갔고 나오미와 룻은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작지 하나 없는 두 과부가 살 수 있었던 것은 추수물이 남겨진 그 얼마 남겨진 것들을 가서 이삭 죽기를 함으로써 그들이 생명과 삶을 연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제도를 통하여서 또 룻과 보아스가 만나게 되는 역사를 우리는 룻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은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겨두라고 하십니다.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배려하라고 하십니다. 자존심이 상하지 않게 몰래 남겨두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율법으로 약속으로 정해놓으셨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의 인간의 욕심과 더 많은 것을, 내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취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들은 우리의 인간적인 그 근본적 죄성에서부터 나오는 욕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제한시키시고 서로를 배려하라고 하십니다. 흘려보냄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율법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이웃들을 돌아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끄럽지만 오늘 묵상의 마지막은 제 고백으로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묵상을 하면서 참 하나님께 감사한 고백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이제 최근에 제가 운동을 한다고 자전거를 좀 타고 있는데요. 자전거를 타게 되니까 이것저것 장비라고 하죠. 장비빨. 네. 예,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있었던 자전거를 좀 중고로 잘 팔고 다시 좋은 자전거, 새 자전거를 하나 사면 좋겠다라고 해서 실행에 옮기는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물론 이제 할부로 열심히 갚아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상황들을 제가 막 즐거워하고 그 자전거를 타고 또 라이딩을 하고 기록을 제 SNS에 올리는데 그 SNS 아래쪽에 저하고 친한 친구 인도 선교사님의 SNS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바로 제가 올렸던 피드 밑에인데요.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락다운된 그 현지, 그리고 그 빈민가들을 위해서 선교사님인 제 친구와 가족들이 구호 물품을 들고 찾아다니는 이야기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순간 그 뉴스를 보면서 제가 그 피드를 보면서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나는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고 이것들로 만족하고 행복하고 있는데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코로나라는 사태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또 자신의 것들은 안 나누려고 발버둥 치며 뛰어다니는 선교사님에 대한 모습을 보니까 제가 너무 많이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제 스스로가 참 많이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자전거를 팔았거나 <laughs> 이제 이래야 되겠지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냥 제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제가 가진 것들을 넉넉하진 않지만 나눌 수 있을까요? 하다가 이제 재난지원금을 지원을 받고 나서 저희 가정도요, 이제 그거는 이제 카드의 포인트나 이런 걸로 사용을 해야 되니까요. 그걸 흘려보내기는 어려우니까 그 돈은 국가에서 준 용도대로 저희들이 또 이게 주변의 경제를 살릴 수 있도록 많이 물건을 팔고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 저희가 갖고 있는 재정 중에 아내와 동의를 해서 국가에서 받은 재난지원금의 한 절반 정도의 금액을 선교사님들에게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두 가정 정도에게 저희가 나눔을 가졌는데요. 저희의 삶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넉넉하진 않지만 우리에게 주신 것들, 더 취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 대신에 우리의 가진 것들을 나누라 라고 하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제 친구 선교사님에 대한 그 뉴스를 보게끔 하신 것도 나누라 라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사인을 주신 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삶에서 때로는 우리가 또 그렇게 넉넉하지 않지만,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와 또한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신 풍성함을 나누고자 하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또 하나님을 향한 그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마음대로 흘려보낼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축복하며 오늘 묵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약한 자와 그리고 과부와 고아들을 위하여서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남겨두라고 말씀하시는 이 메시지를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티를 내면서 그들을 섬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모습들은 그냥 하나님을 닮은 채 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 모습을 닮아 흘려보낼 수 있는 하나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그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